우리 동네 갑시다. 헤이! 멋들어진 친구, 내 오랜 친구야. 헤이! 언제라도 그곳에서 헤이! 껄껄껄 웃던 꿍! 멋들어진 친구, 내 오랜 친구야. 언제라도 그곳으로 찾아오라던. 셋, 넷. 이왕이면 더 큰 잔 술을 따르고, 이왕이면 마주 앉아 마시자 그랬지. 그래 그렇게 마주 앉아서, 그래 그렇게 부딪혀보자. 셋, 넷. 가장 멋진 목소리로 기원하렴만. 가장 멋진 웃음으로 화답해줄게. 오늘도 목로추적 끝바람벽에 30초 해결 등이 그네를 탄다. 헤이, 예. 자, 신나게. 오! 자, 학교 졸업하고 첫 월급 타서 어디를 갈까? 계획을 세울 때 마음처럼 헤이, 왔다 갔다. 셋, 넷. 월말이면 월급 타서 골프를 사고, 헤이, 연말이면 적금 타. 그 다음에 꿍! 그래 그렇게 산에 오르고, 그래 그렇게 사막에 가자. 꿍! 가장 멋진 내 친구야 빠뜨리지 마. 한다스의 연필과 노트 한 권도 오늘도 목로추정 끝바람벽에 꿍! 30초 해결 등이 그네를 탄다. 헤이! 오! 이 노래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꼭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딱 19, 20 같으네요. 아! 마음은 그러고 싶죠? 자, 마음은 그렇게 생각하고 사세요. 까지가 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 내가 그냥 기분을 업시켜서 살면 됩니다. 아셨죠? 네. 오늘 오셨으니까 오늘 배울 공부는 요새 자, 김용빈 씨 인기가 짱이시더라고요. 금수저 배워봅시다.
들어도 기분 좋은 말 금수저. 아유, 너는 금수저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어깨 왔다 갔다. 네, 신나게. 그대 만나러 가는 길은 꽃길입니다. 하늘을 날고 싶어요. 헤이, 그대 마음속에 푸른 하늘 새하얀 구름 아득히 넘으네요. 셋, 넷. 그대도 그런가요? 나를 사랑하나요? 두근거리는 마음 감추고 싶지 않아요. 사뿐히 사뿐히 다가오세요. 살며시 살며시 녹아드네요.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헤이! 금은보화가 없어도 나는 금수저랍니다. 헤이! 헤이! 잘한다. 그대 만나고 오는 길도 꽃길입니다. 세상이 내 것 같아요. 헤이! 깊은 밤 하늘 반짝이는 저 별빛처럼 내 마음 눈부시네요. 헤이! 그대도 그런가요? 헤이! 나를 사랑하나요? 헤이! 두근거리는 마음 감추고 싶지 않아요. 여기 사뿐 다가오세요. 살며시 살며시 녹아드네요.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금은보화가 없어도 나는 금수저랍니다. 한 번 더. 사뿐히 사뿐히 다가오세요. 살며시 살며시 녹아드네요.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금은보화가 없어도 나는 금수저랍니다. 나는 금수저랍니다.
꼭 그대가 나의 금수저. 옆에 짝을 보면서 싹 윙크를 한번 해줘. 사랑합니다 해줘. 옆에 짝이 나의 금수저야. 자, 나의 금수저라고 한번 싹 해줘요. 이렇게. 그렇지. 어휴, 사랑합니다 하고 이렇게. 금수저가 뭐 별거요. 어휴, 하루하루 신나게 네, 감사합니다. 나도 사랑합니다. 자, 그렇게 즐겁게 사시면 되는 거예요. 자, 금수저. 듣기만 해도 좋잖아요. 이왕이면 은수저, 동수저보다는 금수저가 좋지 않을까요? 그렇죠? 여기 계신 분 자체가 다 금수저야. 예, 건강해서 다니시는 거니까 금수저 따로 없어요. 건강하신 분이 제일 금수저입니다. 아셨죠? 건강해야 먹는 것도 잘 먹고, 어디 가는 것도 잘 가, 여행도 잘 가, 물놀이도 잘 가, 노래도 하고. 그렇지. 아유, 어려워 방. 건강에 안 받쳐주면 노래도 안 됩니다. 참 똑똑해 우리 모범생은. 아유 진짜. 자, 그댈 만나러 이거예요. 약간 가분가분하게 이렇게 좀 뭔 일이 좀 생길 것 같은 거 있잖아요. 살짝 살짝 무겁게 하지 마시고 시작. 그댈 만나러 가는 길은 꽃길입니다. 자, 꽃자에서 꽃길입니다. 꽃자에다가 꼭 찍어서 쉬었다 갑니다. 자, 시작. 그댈 만나러 가는 길은 꽃길입니다. 꿍! 하늘을 날고 싶어요. 자, 봐요. 하늘을 날고 싶어요. 날짜에다가도 살짝 돌려줘. 시작. 하늘을 날고 싶어요. 잘했어요. 나의 마음속에 시작. 나의 마음속에 푸른 하늘 새하얀 구름. 자, 새하얀 구름 시작. 새하얀 구름 아득히 일렁이네요. 자, 봐요. 아득히 일렁이네요. 이렇게 이 더운 날씨에 줄줄줄줄 쫓아오면 다 들러붙어서 얼마나 끈끈하고 더워. 뛰어나. 일렁이네요. 아득히 일렁이네요. 그렇죠. 아우, 정말 똑똑하십니다. 처음부터 다시 한번 거기까지만 시작. 그댈 만나러 가는 길은 꽃길입니다. 꿍! 하늘을 날고 싶어요. 꿍! 나의 마음속에 푸른 하늘 새하얀 구름 해 아득히 일렁이네. 어이구 잘했어요. 일렁이네요. 손가락질까지 해가면서 그냥 너무 잘했어. 아주 100점이야. 자, 그 다음은 그대도 그런가요? 시작. 그대도 그런가요? 다시 한번 시작. 그대도 그런가요?
자, 나를 사랑하나요? 시작. 나를 사랑하나요? 오, 똑똑하십니다. 아주 잘했어요. 나를 한 번 더 시작. 나를 사랑하나요? 자, 그럼 밑에 것도 해봅시다. 시작. 두근거리는 마음. 시작. 두근거리는 마음. 헤이! 감추고 싶지 않아요. 자, 봐요. 감추고 여기까지만 시작. 감추고, 아, 거기까지만 가지 말고요. 너무 빨리 가지 마요. 그래도 나도 좀 할 게 있어야지. 자기네끼리 다 해버리면 내가 할 게 없잖아. 감추고 싶지 않아요. 시작. 감추고 싶지 않아요. 아이고, 잘했어요. 고마워요. 나 할 거를 봐줘서. <laughs> 감추고 시작. 감추고 싶지 않아요. 자, 여기가 쉬운데도 맛을 잘 내주면서 이뻐야 돼요. 사뿐히 사뿐히 다가오세요. 이거보다 조금 여기서는 우리가 좀 여시를 떨어가면서 사뿐히 사뿐히 다가오세요. 이렇게 해야 돼요. 자, 재밌게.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자가 희자가 살짝 있는 듯 마는 듯 그냥 내려줘. 사뿐히 사뿐히 이거지. 사뿐히 사뿐히 다가오세요. 그러면 사뿐히 오다가 다 놀래. 옆에 사람이 쿵쿵거리고 오니까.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사뿐히 사뿐히 다가오세요. 이거예요. 시작. 사뿐히 사뿐히 다가오세요. 헤이. 살며시 살며시 녹아드네요. 녹아드네요. 시작. 녹아드네요. 살며시 살며시 녹아드네요. 시작. 살며시 살며시 녹아드네요. 아이고, 잘했어요. 그 다음은 사랑이 사랑이. 자, 여기는 자, 사뿐히하고 똑같. 자, 다시 한번 시작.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내게 왔어요. 사랑 다시 한번 시작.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헤이. 누구도, 자, 누구도 부럽지 않아. 시작. 누구도 부럽지 않아. 부럽지 내려갔다가 않아. 시작. 부럽지 않아. 너무 빨리 가지 마시고 부럽지 않아. 시작. 부럽지 않아.
금은 하고 잘라. 금은 보화가 이렇게 가지 마시고 금은 보화가 이거예요. 금은하고 반박자 딱 잘라주고 가시는 거야. 시작. 금은 보화가 없어도 헤이, 나는 금수저랍니다. 다시 한번 금은 시작. 금은 보화가 없어도 꿍 나는 금수저랍니다. 한 번 더 밑에 거 나는 금수저랍니다. 한 번 더 시작. 나는 금수저랍니다. 그리고 2절에서는 한 번 더 있어요. 그대가 나의 금수저. 시작. 그대가 나의 금수저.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대 하고 잘라야 돼요. 그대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대가 나의 금수저. 아시겠죠? 시작. 그대가 나의 금수저. 이래야 상대방이 금수저라는 말에 더 기분이 좋지. 그대가 나의 금수저 그러면은 앞집에서 꼭 오이지라도 하나 묻혀줘서 좋아가지고 대답해 주는 것 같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대가 나의 금수저. 시작. 그대가 나의 금수. 좀 이쁘게 해봐요. 시작. 그대가 나의 금수저. 아, 이쁜 척 좀 하시라니까. 나의 금 시작. 나의 금수저. 잘했어요. 지금 진작 좀 그렇게 하지. 가봅시다 이제. 잘했어요. 자, 재밌게 하시면 돼. 이 노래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재밌게. 그대 만나러 가는 길은 꽃길이네. 꼭 하늘을 날고 싶어요. 꼭 나의 마음속에 푸른 하늘 새하얀 구름 아득히 일렁이네요. 하나 둘 셋 넷. 그대도 그런가요? 나를 사랑하나요? 셋 넷. 두근거리는 마음 감추고 싶지 않아요. 여기 사풍이 사풍이 다가오세요. 살며시 살며시 다가드네요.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금은 보화가 없어도 나는 금수저랍니다. 오케이. 잘한다. 그대 만나고 오는 길도 꽃길입니다. 이쁘게 세상이 내 것 같아요. 잘한다. 헤이. 깊은 밤 하늘 반짝이는 저 별빛. 헤이. 내 마음도 눈부시네. 잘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따라서 하세요. 자, 야무지게 밀어. 그대도 그런가요? 셋, 넷 나를 사랑하나요? 셋, 넷 두근거리는 마음. 셋, 넷 감추고 싶지 않아. 자, 여기 다가왔어요. 살며시 살며시 녹아드네요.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그 묻고 화가 없어도 나는 금수저랍니다. 한 번 더. 자꾸 다가왔어요. 살며시 살며시 녹아드네. 이쁘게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그 묻고 화가 없어도 나는 금수저랍니다. 에이, 나는 금수저랍니다. 그대가 나의 금수저. 옆에 짝 보면서 나의 금수저. 그렇지. 이거는 기본 1+1으로 윙크. 이렇게 아우 정말 해줘야지. 아, 자, 오늘 오시고 짠 하고 나타날 가수님은 누굴까? 아이, 궁금하시죠? 누굴까요? 나오세요 한번 해줘봐요. 시작! 나오세요, 박혜연 씨.
안녕하세요.
아주 섹시하게 하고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본인이 알아서 하세요.
네, 저는 박혜연이고요. 오늘도 이 자리를 또 올리게 해주셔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얀 민들레 노래하실 곡은 진미령 씨. 자, 우리 섹시하신 박혜연 씨 노래 잘 들어보자고요. 다시 한 번만 박수!
감사합니다.
나 어릴 때 철부지로 자랐지만 지금은 알아요, 떠나는 것을. 엄마 품이 아무리 따뜻하지만 때가 되면 떠나요. 할 수 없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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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흔들며 두둥실 두둥실 떠나요. 민들레 민들레처럼 돌아오지 않아요. 민들레처럼. 나 옛날에 사랑을 믿었지만 지금은 알아요, 믿지 않아요. 눈물이 아무리 쏟아져 와도 이제는 알아요, 떠나는 마음. 조용히 남아 혼자 손을 흔들며 두둥실 두둥실 떠나요. 민들레 민들레처럼 돌아오지 않아요. 민들레처럼 민들레처럼 민들레처럼. 감사합니다.
세상에 아까 내가 하도 말 많으니까 내 마이크는 꺼버렸네. 아우 정말. <laughs> 아까 저쪽에서는요 굉장히 밝고 막 여기 올라오더니 아주 새색 결혼한 지 1년밖에 안 된 사람 같아. 응? 결혼한 지 1년밖에 안 된 사람 같이 아주 수줍어서 이래가면서 하네요.
감사합니다.
아주 여기 올라오면 좀 다른가 봐. 여기 올라오는 게 떨려요?
네, 떨려요.
내가 보기엔 하나도 안 떠는 것 같은데 할 거 다 하네요.
떨려요.
그 떠나 봐. 안 떨 줄 알아. 걱정도 안 하고 난 여유롭게 갔더니 아주 새색시 뭐냐? 다소 결혼한 지 얼만큼 됐어요?
네, 이제 한 달 됐어요.
얼른 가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달 나를 닮아가지고 뻥치는 것도 잘 치네. 이제 한 달 됐다네. <laughs> 자, 어쨌든 간에 올라오면 마음이 다른데 나 걱정 안 했거든요. 일도 걱정 안 했어요. 알아서 잘하겠지. 그랬더니 아주 꼼짝도 안 하네. 얼굴 표정이 그냥 굳어가지고. 어머나, 여러분들도 한번 올라오실 분 있으면 말씀하세요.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다음엔 영일만 친구 더우니까 가봅시다. 헤이! 바닷가에서 오두막집을 짓고. 자, 오늘은 수고했습니다. 헤이! 사는 헤이! 어릴 적 내 친구 헤이! 푸른 파도 마시며 헤이! 넓은 바다에 아침을 맞는다. 헤이! 누가 뭐래도 헤이! 나의 친구는 꼭 바다가 고향이란다. 꼭 갈매기 나래 위에 잘한다. 시를 적어 띄우니 땡겨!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꽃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여행일만 친구야. 잘했어요. 자, 손 높이. 갈매기 나를 위해 시를 적어 띄우니 땡겨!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꽃을 높이 올리 야무지게 거친 바다를 달리자. 일만 친구야. 그렇지. 한 번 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위 남은 더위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